왜 이때는 흔들리느냐? 그 흔들릴 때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아까도 잠깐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괜히 흔들리는 건 없어요. 그거 다 에너지가 들어가는 건데 그걸 왜 하겠어요? 우리는 굉장히 에너지 세이버야. 동일한 안 해도 되는 걸 억지로 하는 건 없어요. 우리 인생에. 그거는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생리적으로도 그렇고 없어도 되는 데 있는 거는 없어요. 그거는 가능하면 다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꼭 필요해서 그러는데 그럼 왜 이게 필요할까 하는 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이 청소년이라고 하는 요 이름을 잘 보시게 되면 금방 나오는데요. 이게 그 청자를 앞에 가리면 소년이 되잖아요. 소년은 크게 나누면은 어린인가요? 어른인가요?
어린,
어린이죠, 어린이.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소자를 요걸 가리면 청년이잖아요. 청년은 어른인가요? 어린인가요?
어른,
요 청소년이라는 단어가 참 잘 진 단어라는 것이 이해가 되세요?
네.
하나를 가리면 전혀 다른 시기가 돼요. 그러니까 청소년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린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른도 아닌 시기야.
어른도 아닌.
아, 이거 참 묘한 시기죠. 어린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른도 아닌 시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어린이 시절로 쭉 오던 이 살아가는 이 그 습관과 이제부터 어른으로 살아가야 되는 이 과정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시기가 축이 같이 물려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니까 갈등하게 되는 거야. 어린이 같다가도 어른이고 어른인가 했더니 또 애고, 이걸 보는 사람만 당황스러운 게 아니라 자신도 이게 지금 굉장히 힘들어지는 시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 지상에서 이제 일어나는 게 지진이 일어나잖아요. 또는 이제 이게 바다에서 일어나면 지진해일이다, 뭐 이제 이렇게 부르는데, 지진이 왜 일어나나요? 지진이 일어나는 이유가, 그렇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이 땅이 이게 굉장히 고정적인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이 지구의 이 큰 땅덩어리가 몇 개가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 밑에 있는 이 핵을 중심으로 이게 떠 있으니까 이게 움직이는데, 두 큰 땅덩어리가 쾅 하고 부닥치게 되면 여기서 엄청난 에너지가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있었던 거 다 무너지고 새로운 게 생기고 막 이런 큰 케이오스가 이 지진이라는 걸 통해서 이루어지면서 기존에 있었던 어떤 모습이 바뀌는 이런 큰 게 벌어지는 게 지진이잖아요. 이 시기는 지금 어린이 판하고 어른 판하고가 만나는 판이니까 이 시기가 지금 굉장히 복잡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되니까 지금까지는 이게 흔들리지를 않으니까 내가 땅에서 살고 있는 거를 못 느끼고 있다. 이 땅이 흔들리니까 어? 하고 그 다음에 안 넘어지려고 다리를 꽉 이렇게 이 힘을 주고 서야 되잖아요. 그게 나는 누구인가 하는 거를 가지게 되는 거다 이거예요. 이게 흔들리니까 나는 누구지? 막 이래야지 이 흔들리는 새로운 질서에 내가 적응할 수 있으니까 나는 누구니 하는 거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 중년기는 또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또 아주 심플해요. 가운데 중자 아니에요, 이거. 그럼 중년은 뭐하고 뭐하고 가운데인가요?
청년과 노년.
청년기하고 노년기잖아요. 청년은 젊은이잖아요. 노년은 뭐예요? 늙은이 아니에요. 그럼 중년기는 뭐예요?
중늙은이.
<laughs> 맞아. 중늙은이가 딱 맞아. 그러니까 근데 이게 좀 줄여야 되니까 중년이다 이래가지고 이 중년은 뭐냐면 더 이상 젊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노인도 아닌 거야. 야, 요렇게 되니까 요게 또 굉장히 또 야릇한 시기가 되죠. 그러니까 중년은 젊은이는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늙었니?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 시기가 이제는 또 뭐하고 뭐하고가 걸리는 시기냐면 우리 삶이라는 게 이 어른 시기는 둘로 나누면 중년하고 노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청년, 젊은 시기, 노년, 늙은 시기인데 요 시기는 이제 더 이상 여기까지 하면, 여기까지 이제 하면 더 이상 젊지는 않지만 이제부터는 노년인 이런 시기가 이게 다시 여기서 한번 이게 걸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놓고 보게 되면 우리들의 삶은 크게 세 덩어리예요. 어린이, 젊은이, 늙은이 이렇게. 우리 삶이라는 거는 어린이, 젊은이, 늙은이 이렇게. 그러니까 어린이하고 젊은이하고 만나가지고 부딪히는 게 청소년, 젊은이와 늙은이가 만나가지고 부닥쳐가지고 혼란스러운 게 중년, 이렇게 되는 거죠. 아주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유를 알면은 왜 그런 시기에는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가 하는 거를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청년, 이 중년, 이 청소년기는 어린아이 다움을 버리고 어른으로 가야 되는 시기잖아요. 중년이라는 거는 젊은이 다움을 버리고 늙은이 다움으로 가야 되는 시기인데, 이 시기가 청소년하고 중년하고 다른 거는 청소년은 어린아이에서 어른으로 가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거로는 어른은 좋은 거니까 얘네들은 좋은 쪽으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젊은이에서부터 늙은이로 가는 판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늙은이로 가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기 싫은 걸 억지로 가는 판이다 이거지. 이게 다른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이게 흔들리니까 다시 한번 나는 누군가 하는 거를 기반을 다시 굳건히 해야 되니까 다시 한번 나는 누굴까 하는 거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오는데, 그래서 이제 이 젊음에 살면서 우리가 가졌던 많은 것들을 털어버리고 이제는 나이가 든 노년을 편하게 갈 수 있는 이 준비를 이 중년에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는 굉장히 필요한 시기다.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그러면 언제부터 이 시기가 나타나느냐, 그거는 참 알기 어렵다. 왜냐하면 이거는 단지 생물학적인 나이뿐만 아니라 심리적이고 문화적인 것까지가 다 이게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몇 살 때부터가 중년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이때는 마음 놓고 얘네들이 나는 지금 청소년이니까 나는 지금 나가 누군지 알기 위해서 나 지금 방황이야 막 이러면서 이제 내놓고 할 수 있어요. 이때는 나는 중년이기 때문에 힘들어라고 얘기를 못해. 얘기하는 순간에 도태돼. 나가 이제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니까 이때는 끊임없이 내가 중년이라는 사인이 오더라도 겉으로는 전혀 안 그런 척 내가 중년이 돼서 힘들다는 거를 표시를 못해요. 그걸 하는 순간에 이제 갑자기 어느 조직이나 이런 데서 딱 이제 노인으로 이게 밀려나가니까, 왜냐면 젊은 애들은 빨리 나를 밀어내려는 준비를 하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나 이런 거를 빨리 이거를 지금 얻으려고 하니까 이거 밀어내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많이 힘들어 이렇게 되면 그럼 나가시죠 이렇게 되니까 이거를 힘들다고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힘든 거야, 이 중년이. 그리고 중년이라는 게 이렇게 별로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노년이면 오히려 그래 이제 난 나이 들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요즘에는 내가 그냥 아주 편하게 그냥 지하철 타면 65세 거기 가서 앉거든요. 내가 버텨봐야 나만 손해야. 어? 이래저래 국가가 인정해준 나는 공짜인데 내가 뭐하러 버티고 있겠어. 그러니까 오히려 이쪽으로 가면 더 편해져 또. 그래 난 노인이야 뭐 네가 보태준 거 있냐 이렇게 나가면 되는데, 아 요거는 그렇게 쉽지 않죠. 그러니까 나는 힘든데 힘들다고 내색을 못하고 힘들어야 돼. 그래서 중년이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왜 아무도 관심을 안 두느냐 하면 너 중년에 대해서 왜 관심 있냐? 이렇게 얘기할 때, 내가 중년이자. 이게 얘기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딱 건너뛰어. 그래서 이 중년은 굉장히 우리 삶에서 중요한 시기이고 갈등이 많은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중년학과라는 건 없어. 이거는 뭐 굉장히 달라붙어서 하고 여기까지는 굉장히 많이 하고 이거는 이제 또 노년이니까 또 하는데 이걸 안 하거든. 근데 이 시기는 앞으로 길어질 시기거든요. 근데 이 시기가 사실은 굉장히 또 우리 삶에서 아주 중요한 변화를 겪는 시기인데 누구도 이거를 꺼내놓고 얘기하기를 꺼려하는 시기야. 그래서 이 시기는 아무도 관심이 없는 척해. 근데 이 시기는 사실 또 하나 굉장히 우리 삶에서 큰 변화를 겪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당당하게 나는 중년이야 라고 이 얘기할 수 있는 시대가 와요. 왜냐하면 이게 옛날하고 달라가지고 이제는 건강하고 돈이 있거든요. 이 시기가. 그러니까 이제는 건강하고 돈이 있다면 당연히 이분들도 자기를 이제 드러내고 싶어하는 이 욕구는 당연히 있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젊은 애들도 못 따라가고 노인들도 못 따라가는 요때의 요 멋이 이게 뭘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이거를 하려면 기존에 있었던 틀을 깨는 이 훈련을 해줘야지 이게 새로운 게 나오는 거예요. 기존에 있는 틀 가지고는 이거는 어정쩡하게 그냥 이 그 젊었을 때 입던 옷 그냥 해지지 않은 거 입는다든가 뭐 노인은 미리 샀다든가 이러면 안 되는 거지. 그때는 왜 그랬냐면 이때나 이때 넘어가면서 경제력이 없었고 그 다음에 숫자가 적었고 그 다음에 그 시기가 짧았기 때문에 구태여 그거를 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해내려면 이 시대가 얼마나 지금 변하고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한 이 예민한 이 감을 가지고 있으셔야지 이게 나눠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이제 이렇게 알아내려고 이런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는 이 시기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시기는 길고 사람은 많아지고 돈이 있단 말이죠. 나도 이 시기를 좀 나답게 아주 살면 이 시기는 젊은 애들이 가지고 있지 못하는 또 다른 이 삶의 자원이 있거든요. 사실 이제 이걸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이 중년이 우리 삶에서는 인생의 정점에 있는 때입니다. 제일 내가 가지고 있는 리소스가 많을 때예요. 그래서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다양한 리소스를 잘 드러낼 수 있는 이게 이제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이 중년의 모델들이 나와가지고 중년에 이거를 팔아가는 이제 이게 바뀌기 시작을 한단 말이죠.
이제는 이 애들 데리고 하는 거 가지고 안 되거든요, 중년들한테는. 그러니까 이제 모델도 중년의 모델들이 이제 나오고 또 노년의 모델들도 나오죠. 노인, 이게 요 세대가 여기로 가면 돈 많은 세대가 노인 세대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들한테도 이 얼마든지 구매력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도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심어주는 요 모델이 당연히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이 어떤 그 화장이라든가 또는 의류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처럼 20대 초반에 모델들이 나오는 거가 이제는 많이 다양해질 거다라는 게 예상이 되잖아요. 응? 그래서 이제 중년의 모델들도 나와서 중년의 아름다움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 노년이면 노년의 또 모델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아름답게 노년이 될 수가 있겠다 하는 걸 보여주는 이런 것들이 당연히 나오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우리 삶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어떤 그 너무 획일화되고 규격화된 삶의 모습에서 아마 앞으로는 많이 변화가 있고 달라질 거다 하는 게 이제 우리가 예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었던 지금까지 중년은 이런 모습이고 노년은 이런 모습일 거다라고 하는 이 틀을 빨리 깨셔야지 내가 그 중년을 중년답게 멋있게 살아갈 수 있고 노년은 노년답게 또 멋있게 살아갈 수 있는 이게 되는 건데요. 이 life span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공부가. 그래서 이제 이 그 중년이라고 하는 게 이 청년기에 나는 누구냐 하는 건 앞으로 살아갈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걸 알기 위해 가지고 나는 누구이냐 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 중년의 나는 지금까지 잘 살고 있나 하는 거를 보고 거기에 대한 평가를 내리면서 앞으로 나갈 준비를 하는 시기인데, 그러니까 똑같이 나라고 하는 거를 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 왜 관심을 가지는지, 나의 어떤 모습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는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좀 달라요. 그러나 이제 이건 뭐 그렇다고 치고 우리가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중년이 그러면 어떤 모습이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살아야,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하는 거를 관심을 가지게 되는지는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